이른 아침, 아이의 뒤척임으로 아침을 맞이하는 아내김.
방금 건 편집해줘.
나이를 생각해서 철분제는 꼭 잊지 않는다.
눈 뜨자마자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까먹어요. 물건 따라오지 마세요. 김세진! 김세진!
생후 5개월 된 세진이.
엄마! 엄마, 엄마 보니까 왜 울라 그래? 아까부터 일어나 있었어? 잘 잤어? 세진이 어제 왜 이렇게 많이 깼어? 그그그그그그. 잘 잤어, 우리 세진이? 아차. 아이고, 눈부셔. 아이고, 눈부셔.
밤새 가득 찬 기저귀를 갈아주며 하루를 시작한다. 아직도 카메라가 마냥 신기한 모양이다. 씻기는 건 아빠가 잘한다고 한다.
보이게. 아침에 항상 왜 안 나와요?
그 사이에 엄마는 모유 수유를 준비하고
보통 몇 시쯤 일어나세요?
5시에 일어날 때도 있고요. 5시 반에 일어날 때도 있고요.
그 전까지 쭉 주무시는 거예요?
아니요. 그런 건 없어요.
업무 분담이 군대급인 이곳.
모유 수유하는 것도 찍어요.
모유수유는 얼마 정도 하세요?
뭐 짧으면 20분? 길면 40분? 그냥 애가 배부르다 신호 보낼 때까지 먹여요.
열심히 식사 중이신 이 집의 대장님.
장난감을 드러내고 해야지.
바닥은 안 해.
쓱쓱 싹싹. 발, 발.
요즘에는 모유를 줄이고 있어 분유로 보충을 해준다.
요건 제가 합니다. 슈 꼬리.
그 사이 어디 나가지도 않는데 머리를 감는 아내김. 이제 제법 두 손을 자유롭게 사용한다.
다 먹었다. 아, 없다. 아이, 공기 먹으면 안 돼.
트림도 빼먹지 않고
그래. 자기 나 이제 씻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금방 할게.
어디 나가지도 않는데 꽃단장을 하는 아내김.
엄마! <laughs>
아니, 옷을 또 갈아입으세요?
토해서.
이제 제가 씻어보려고 합니다.
아침 몰골이 아우.
아, 여기 찍으시면 안 되죠.
뒷모습은 괜찮.
아, 밀려 아빠 갔다 올게.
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본격적인 하루가 시작된다.
일일이 다 소독하시는 거예요?
네, 애기가 물고 빨기 때문에.
근데
같은 공간 다른 팔자다.
이제 또 뭐 하시나요?
이유식 준비.
PD에게 자꾸 반말을 하는 아내김.
쉴 틈이 없네.
고구마 미음입니다. 아, 세진아. 엄마 이것만 올려놓고 갈게. 세진아. 아이고, 또 토했어. 많이 토하네. 아이고, 세진이 속이 안 좋을라봐. 자. 아유, 마요, 마요.
무릎도 쉴 틈이 없고 이번엔 이유식 준비 시작.
원래 일부러 버리시는 거예요?
아니요. 네.
이게 고르는 작업을 반복하나 보네요.
약속이라도 있는 걸까? 드디어 이유식 준비가 끝나고 대장님의 침구류 정리.
잠투정을 하나 보네요.
네, 잠투정을 좀 심하게 합니다. 이제 엄마랑 낸내 할까요? 엄마 저거 마저 하고 올게요. 옳지. 알았어요.
원래 이렇게 뛰어다니세요?
네. 안 그러면 애기 낮잠 자기 전에 다 할 수가 없어요. 혜진이, 네.
예, 재우시는 거예요?
네, 낮잠 잘 시간이네요.
보통 얼마나 자나요, 낮잠을?
예측할 수 없어요.
최소,
최소 <laughs> 2분?
최대.
1시간 반?
오.
<laughs> 혜진이 이제 낮잠 인사하고 잘까요? 얘들아. 따끈! 따끈! 얘들아, 혜진이 낮잠 자고 올게요. 너희들도 잘 자, 안녕. 낮잠 시간이에요. 침대야, 나 낮잠 자러 왔어요. 자는 동안 잘 부탁해요. 혜진이 자야지. 졸려한다.
잠이 들 듯 말 듯. 이젠 엄마가 졸리다. 요즘은 잠투정이 많이 짧아져서 재우기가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왠지 느낌이 심상치가 않다.